안녕하세요, 여러분. 만약 당신이 지금 이 순간 내 삶은 정말 내가 원하는 대로 가고 있는 걸까? 라는 질문에 잠시 멈춰서 있다면 오늘 이 영상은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 반복되는 일상, 사회의 기대, 그리고 내면의 불안 속에서 길을 잃을 때가 있죠. 하지만 여기 150년 전의 철학자가 우리에게 던지는 강렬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바로 프리드리히 니체의 인생 수업입니다. 니체는 단순한 철학자가 아니에요. 그는 당신이 더 용기 있고 진실된 삶을 살 수 있도록 깨우쳐주는 인생의 스승 같은 존재입니다. 특히 중년 이후 삶을 새롭게 설계하거나 혼란스러운 세상에서 자신만의 방향을 찾고 싶은 분들에게 니체의 메시지는 가슴을 울리는 등불이 되어줄 거예요. 오늘 영상에서는 니체의 7가지 핵심 사상을 중심으로 그의 철학이 현대인의 삶에 어떻게 실질적인 지혜를 줄 수 있는지 깊이 파헤쳐 볼게요. 첫째, 자기 자신이 되어라. 둘째, 운명을 사랑하라. 셋째, 고통을 피하지 말라. 넷째, 도덕적 위선에서 벗어나라. 다섯째, 초인을 지향하라. 여섯째, 영원회귀 사상. 그리고 마지막으로 집단보다 개인을 중시하라입니다. 7가지 수업은 단순한 이론이 아니에요. 당신의 삶을 바꿀 바로 지금 적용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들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니체의 인생 수업 속으로 함께 뛰어들어 볼까요? 첫 번째 수업. 자기 자신이 되어라. 니체는 이렇게 말했어요. 너 자신이 되어라. 이 짧은 문장은 단순해 보이지만 사실 엄청난 도전을 담고 있어요. 우리는 살면서 얼마나 자주 남들의 기대나 사회적 규범에 휘둘리나요? 좋은 직장, 안정된 가정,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삶, 이런 것들을 쫓다 보면 정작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잊어버릴 때가 많죠. 니체는 이런 삶을 무리 속의 삶이라고 비판했어요. 그는 우리에게 단호히 말합니다. 남들과 비교하지 마. 너만의 고유한 본성과 가능성을 찾아 그걸 실현하는 삶을 살아. 예를 들어 40대 중반의 한 직장인을 떠올려 볼게요. 그는 대기업에서 안정적인 월급을 받으며 일하지만 매일 반복되는 업무에 점점 지쳐갔어요. 사실 그의 진짜 꿈은 사진작가가 되는 거였죠. 하지만 이 나이에 무슨 새로운 도전이야라며 포기하려 했어요. 그러다 니체의 이 말을 듣고 작은 용기를 냈습니다. 주말마다 사진 강의를 듣고 퇴근 후엔 카메라를 들고 거리로 나가 사진을 찍으며 자신만의 스타일을 만들어갔죠. 몇 년 뒤 그는 지역 갤러리에서 첫 개인전을 열었고 그때 처음으로 내가 진짜 나로 살고 있구나 라는 감동을 느꼈다고 해요. 그 순간 그는 더 이상 남들의 시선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의 삶을 창조하고 있었어요. 여러분도 지금 잠시 멈춰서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지금 쫓고 있는 목표, 정말 내 마음에서 우러나온 걸까? 아니면 남들이 원하는 모습에 나를 맞춘 건 아닐까? 오늘 단 5분이라도 시간을 내서 종이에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적어보는 건 어떨까요? 좋아하는 색깔, 가고 싶은 여행지, 배우고 싶은 기술, 아무리 사소해 보여도 좋아요. 그 작은 질문이 여러분을 진짜 나로 이끄는 첫걸음이 될 거예요. 두 번째 수업, 운명을 사랑하라. 니체의 가장 강렬한 메시지 중 하나는 아모르 파티, 즉 운명을 사랑하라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죠. 내게 주어진 모든 것을 사랑하라. 고통, 실패, 실망, 심지어 좌절까지도. 이게 쉬운 일일까요? 절 아니죠. 우리는 실패하면 좌절하고 고통이 오면 피하려고만 하죠. 하지만 니체는 달랐어요. 그는 고통과 실패마저도 인생의 일부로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의미를 찾아내라고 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이 중요한 프로젝트에서 실패했다고요. 팀원들은 실망하고 상사는 날카로운 피드백을 줬어요. 보통은 왜 나만 이런 일을 겪지? 라며 자책하거나 화를 내죠. 하지만 니체는 이렇게 말할 거예요. 이 실패는 너를 더 강하게 만들 기회야. 이걸 사랑할 수 있겠어? 실제로 역사 속 많은 성공한 사람들은 실패를 디딤돌로 삼았어요. 토머스 에디슨은 전구를 발명하기까지 수천 번 실패했지만 그는 그걸 성공으로 가는 과정이라고 불렀죠. 실패는 끝이 아니라 더 나은 나로 가는 여정의 일부예요. 니체는 한 발 더 나아가 이렇게 질문해요. 이 삶을 다시 살아도 좋을 만큼 사랑할 수 있겠어? 이 질문은 우리에게 삶의 모든 순간을 소중히 여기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운명을 사랑할 준비가 되어 있나요? 작은 실패, 좌절, 심지어 아픔까지도 내 삶의 일부로 껴안아 보세요. 그게 진짜 용기입니다. 예를 들어 한 50대 여성은 직장에서 승진 기회를 놓쳤을 때 처음엔 좌절했어요. 하지만 그녀는 그 시간을 자신을 돌아보는 기회로 삼았죠. 새로운 취미로 요가를 시작하고 가족과 더 많은 시간을 보냈어요. 나중에 그녀는 이렇게 말했어요. 그 실패가 나를 더 행복한 사람으로 만들었어. 여러분도 오늘 작은 실패를 사랑해보세요.
그게 여러분의 운명을 더 빛나게 할 거예요. 세 번째 수업, 고통을 피하지 말라. 니체는 고통을 단순히 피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성장의 필수 조건으로 봤어요. 그는 이렇게 말했죠. 나를 죽이지 못한 것은 나를 더욱 강하게 만든다. 이 말 한 번쯤 들어보셨죠? 이건 단순한 위로의 말이 아니에요. 니체는 고통을 통해 인간이 더 깊어지고 더 단단해진다고 믿었어요. 생각해 보세요. 운동을 시작한 첫날, 근육통 때문에 힘들죠. 하지만 그 고통을 참고 꾸준히 하면 몸이 강해지고 자신감도 생기잖아요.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직장에서의 갈등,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 경제적 어려움. 이런 고통들은 당장은 힘들지만 그걸 극복할 때 우리는 더 단단한 사람이 됩니다. 예를 들어 저는 한 친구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그녀는 50대에 갑작스럽게 이혼을 겪었어요. 처음엔 세상이 무너진 것 같았지만 그 고통 속에서 자신을 돌아보고 새로운 취미로 그림을 시작했죠. 지금은 지역 전시회에 작품을 내는 화가가 됐어요. 그녀는 말했어요. 그 고통이 없었으면 지금의 나는 없었을 거야. 여러분이 지금 마주한 고통은 뭔가요? 그걸 피하려 하지 말고 정면으로 마주해 보세요. 그 안에 여러분을 더 강하게 만들 씨앗이 숨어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 한 30대 남성은 직장에서 해고를 당했을 때 처음엔 절망했어요. 하지만 그는 그 기회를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시간으로 삼았죠. 코딩을 공부하고 1년 뒤엔 더 나은 회사에 입사했어요. 그는 그 고통이 자신을 더 강하게 만들었다고 믿어요. 여러분도 지금 고통을 성장의 기회로 바꿀 준비가 되셨나요? 네 번째 수업. 도덕적 위선에서 벗어나라. 니체는 당시의 기독교적 도덕과 사회적 선악 기준을 강하게 비판했어요. 그는 선과 악이 절대적인 게 아니라 권력과 문화가 만든 결과라고 봤죠. 예를 들어 사회는 이기적인 사람은 나쁘다고 말하지만 니체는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의 가치를 추구하는 게 왜 나쁘냐고 반문했어요. 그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남들이 만든 도덕에 얽매이지 마. 너만의 기준을 세워. 이건 중년 이후 삶에서 특히 중요해요. 우리는 오랫동안 좋은 부모, 모범적인 직원, 이타적인 사람 같은 역할에 갇혀 살아왔죠. 하지만 이제는 물어볼 때예요. 이 기준 정말 내 거야? 아니면 남들이 내게 씌운 거야? 예를 들어 한 40대 여성은 가족을 위해 자신의 꿈을 접고 살았어요. 그녀는 항상 좋은 엄마여야 한다고 믿었죠. 하지만 어느 날 니체의 이 말을 듣고 용기를 냈어요. 그녀는 오랜 꿈이었던 카페를 열었고 처음으로 나를 위한 삶을 살기 시작했어요. 그녀는 말했어요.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게 이기적인 게 아니라 더 행복한 가족을 만든 거야. 여러분도 지금 자신을 얽매고 있는 규범이 뭔지 생각해 보세요. 그게 정말 여러분의 가치와 맞는지 아니면 그냥 익숙해서 따르는 건지. 오늘 한 가지라도 남들의 기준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선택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예를 들어 한 50대 남성은 항상 남자는 돈을 많이 벌어야 한다는 사회적 압박에 시달렸어요. 하지만 그는 돈보다 가족과의 시간이 더 소중하다는 걸 깨달았죠. 그는 직장에서 시간을 줄이고 가족과 캠핑을 다니기 시작했어요. 그 선택은 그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었어요. 다섯 번째 수업, 초인을 지향하라. 니체의 가장 유명한 개념 중 하나는 초인이에요. 초인은 기존의 가치에 안주하지 않고 자신의 한계를 넘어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사람이죠. 이건 슈퍼맨 같은 초능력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자기 자신을 끊임없이 재발견하고 더 나은 존재로 나아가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60대에 새로운 언어를 배우기 시작한 사람, 퇴직 후 새로운 사업을 시작한 사람, 이런 사람들이 바로 초인의 모습이에요. 그들은 나이, 환경, 사회적 편견 같은 한계를 넘어섭니다. 니체는 우리에게 말해요. 너도 초인이 될 수 있어. 지금의 너를 넘어서는 용기를 가져. 예를 들어 한 55세 여성은 퇴직 후 세상 여행을 꿈꿨지만 이 나이에 여행이라니 터무니없어라는 생각에 망설였어요. 하지만 그녀는 니체의 초인 개념에 영감을 받아 첫 유럽 여행을 떠났죠. 그 경험은 그녀의 삶을 완전히 바꿨고 지금은 여행 블로그를 운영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을 가로막는 한계는 뭔가요? 이 나이에 무슨 새로운 시작이야 라는 생각? 아니면 실패에 대한 두려움? 오늘 그 한계를 하나씩 넘어보세요. 작은 도전이라도 좋아요. 새로운 취미, 새로운 목표, 새로운 습관. 그게 여러분을 초인으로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여섯 번째 수업, 영원회귀 사상. 니체는 이렇게 질문했어요. 지금 이 순간이 무한히 반복된다면 너는 이 삶을 다시 살겠어? 이게 바로 영원회귀 사상입니다. 이 질문은 단순한 상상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매 순간을 충실히 살라고, 인생을 허투루 흘려보내지 말라고 촉구하는 철학적 도전이죠. 상상해보세요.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고 있나요? 반복되는 일상에 지쳤다면 지금 이 변화를 시작할 때예요. 예를 들어 한 50대 남성은 매일 회사와 집만 오가며 무기력하게 살았어요. 그러다 이 질문을 듣고 생각했죠. 이 삶을 영원히 반복하고 싶지 않아. 그는 퇴근 후 시간을 내서 등산을 시작했고 주말엔 자원봉사를 했어요. 그 결과 그는 삶의 새로운 의미를 찾았고 매일이 더 소중해졌죠. 그는 말했어요. 이제 이 순간을 반복해도 후회 없을 거야. 여러분도 지금 이 순간을 돌아보세요. 이 순간을 영원히 반복하고 싶은가요? 만약 아니라면 오늘 단 한 가지라도 바꿔보세요. 예를 들어 한 30대 여성은 매일 SNS만 보며 시간을 보냈어요. 하지만 영원 회귀의 질문을 듣고 그 시간을 책 읽기와 산책으로 바꿨죠. 그 작은 변화는 그녀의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어요. 여러분도 오늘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그게 여러분의 삶을 영원히 빛나게 할 거예요. 일곱 번째 수업. 집단보다 개인을 중시하라. 니체는 군중 심리를 강하게 경계했어요. 그는 대중이 생각 없이 따르는 무리의 삶을 비판하며 개인의 고유성을 강조했죠. 무리 속에서 사는 자는 진정한 삶을 살 수 없다는 그의 말은 오늘날에도 강렬하게 들립니다. SNS에서 남들의 삶을 따라가며 비교하거나 대중의 의견에 휘둘리는 삶. 니체는 이런 삶을 경고했어요. 예를 들어 요즘 많은 사람들이 SNS에서 보여지는 완벽한 삶의 압박을 느끼죠. 화려한 여행 사진, 고급 레스토랑에서의 식사, 완벽한 가족 사진. 하지만 니체는 말해요. 남들의 삶이 아니라 너만의 길을 가. 한 30대 직장인은 SNS에서 이런 사진들을 보며 자격지심을 느꼈어요. 하지만 그는 니체의 이 말을 듣고 자신만의 소소한 행복을 찾기 시작했죠. 주말엔 근교로 조용한 산책을 다니고 좋아하는 책을 읽으며 자신만의 시간을 보냈어요. 그는 말했어요. 남들의 삶을 쫓는 대신 내 삶을 사랑하게 됐어. 여러분, 지금 여러분을 둘러싼 무리는 뭔가요? SNS, 직장의 분위기, 사회적 기대? 오늘 그 무리에서 한 발짝 떨어져 자신만의 길을 찾아보세요. 예를 들어 한 40대 남성은 직장에서 모두가 명품 옷을 입는 분위기에 휘둘렸어요.
하지만 그는 자신에게 맞는 편안한 옷을 입기로 했죠. 그 선택은 그를 더 자유롭게 만들었고 동료들도 그의 진정성을 존중했어요. 그게 진짜 자유입니다. 마무리. 니체와 함께 더 용기 있는 삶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니체의 7가지 인생 수업을 통해 더 깊고 용기 있는 삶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자기 자신이 되어라로 시작해 운명을 사랑하고 고통을 성장의 기회로 삼으며 도덕적 위선에서 벗어나 초인을 지향하고 영원 회귀의 질문으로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마지막으로 무리가 아닌 개인의 길을 가는 법을 배웠죠. 니체의 철학은 단순한 이론이 아니에요. 이건 우리에게 매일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는 실질적인 도구를 줍니다. 특히 중년 이후 새로운 시작을 꿈꾸거나 불확실한 세상에서 길을 찾고 싶은 분들에게 니체의 메시지는 강렬한 영감을 줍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삶을 살고 싶으신가요? 니체의 말처럼 여러분만의 고유한 길을 찾아 용기 내실 준비가 되셨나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불씨가 되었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이 니체의 어떤 사상에 공감했는지 혹은 여러분만의 인생 수업을 나눠주시면 정말 기쁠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오늘도 자신만의 길을 향해 한 발짝 나아가세요.